슐리렌 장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 눈에는 공기의 대류 현상이 보이지 않는데 슐리렌 장치를 이용하면 오른쪽 화면처럼 공기의 대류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울 앞에 놓인 양초 위로 공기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이 장치를 만들려면 오목거울이 필요한데요. 저는 반사망원경에 있는 거울을 떼어서 사용했습니다. 점광원을 하나 준비해야 하는데 저는 꼬마 전구로 만들었습니다. 점광원에서 나온 빛이 오목거울에 반사되어 다시 하나의 점으로 상이 맺히는 곳을 찾습니다. 화면상 이곳이었습니다. 이곳에 점광원의 상을 절반 정도 가려지게끔 가림막을 하나 설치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카메라를 설치합니다. 빛의 경로를 표시하면 대략 이 빨간 선과 같습니다. 카메라를 동영상 촬영 모드로 바꾸고 셔터 속도를 아주 빠르게 해줍니다. 저는 6400분의 1 정도로 세팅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공기의 흐름이 카메라에 촬영됩니다. 대류에 의해 공기의 이동이 생기면서 그곳의 밀도가 변하게 되고 밀도 차에 의해 빛이 굴절되어 경로가 변하게 되는데, 이 굴절된 빛이 가림막에 가려지는 곳도 있고 가려지지 않는 곳도 있어서 카메라에 들어오는 빛의 양의 차이가 생깁니다. 이 차이에 의해서 공기의 흐름에 따라 어둡고 밝은 무늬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대류를 카메라로 촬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방금까지 촛불에 의해 따뜻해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손바닥을 아래쪽에 가져다 대면 체온에 의해 따뜻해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울 앞에 얼음을 놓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공기의 흐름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 얼음에 의해 공기가 차가워지면서 공기의 흐름이 사라지고 안정되었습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니 얼음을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얼음에 의해 차가워진 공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슐리렌 장치로 공기의 흐름을 보는 실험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